으아, 이 먼지들 보이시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바른딜러의 정인수 팀장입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 에어컨의 냄새를 30초 만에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그 방법은 확실한 방법이 아니고 바로 이 에어컨 필터를 교체해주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인데요. 이 에어컨 필터 또한 저희가 7,000원에 구매를 해왔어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또한 이 제품을 제가 직접 교체를 하는데 약 5분? 5분도 안 걸리겠죠. 약 한 2, 3분 정도면 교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정말 더 놀라운 사실은 여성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한다고 하면은 약 5분도 안 걸리는 시간 안에 교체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죠. 네, 가장 먼저 보조석에 탑승해서 이 옆쪽에 보시면 다시방의 버튼이 있는데요. 다시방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시방 안쪽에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레바가 있는데요. 한번 떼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있는데 이 레바를 손쉽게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서 손쉽게 빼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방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서로를 잡아주는 핀이 있는데요. 먼저 이 핀의 밑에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 핀을 고정하고 있는 이 고정대를 잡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세게 밀어주시면 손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 다시방 안쪽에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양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잡아 빼는 공간이 있습니다. 끝쪽을 눌러서 빼주시면은 이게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네, 안쪽에 있는 이 하얀 친구가 바로 에어컨 필터인데요. 이 에어컨 필터를 이렇게 간단하게 빼주면은 이 안쪽엔 으아, 이 먼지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기존에 있던 에어컨 필터를 뺐으면은 새로운 이 에어컨 필터를 다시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칸에 맞추어서 이렇게 손쉽게 끼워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무리는 저희가 분해를 했던 역순으로 순차적으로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에어컨 필터를 5분 안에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운행하시면서 찝찝하고 쾌쾌한 냄새가 나는 에어컨 가만히 놔두지 마세요. 5분이면은 누구라도 손쉽게 교체할 수 있으니까 교체하신 후에 기분 좋은 자동차 생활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바른딜러에서 다음번 시간에도 더 유용한 정보, 더 좋은 매물을 갖고 찾아올 테니까 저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